리버 컨트롤 개 잘하네. 아니, 야! <laughs> 계열밖에 하네, 진짜로. 아, 와칸다님 안녕하세요. 랜능크요. 아, 랜능크는 종방 안하네. 키키키? 시비 걸려면은 시비 걸지 마세요. 예. 차단하겠습니다. 방금은 여러분들 웃을 게 아니라, 아니 상대방이 아니다, 상대방 인성질을 하이 말고 안 했으니까 그래, 그럴 수 있다.
아칸다 333님 별풍선 1개 조차냐?
내가 잘못했습니다. 기분 전향 겸 그냥 이기기 100개? 오케이. 이악 물고 이겨보겠습니다. 정말 좀 이겨보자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담배 한 대 빨고 하라고. 시비 걸지 말랬습니다. 담배 안 펴요. 아, 진짜 왜 저러지. 한 번만 더 하면은 차단하겠습니다. 조조님 페이스북에서 넘어오신 것까지 알고 있거든요. 신상까지 다 알아요. 그만하세요. 성함까지 다 압니다. 예, 그만하세요. 아, 쿠키님 5,000원 후원 감사드리고요. 고맙습니다. 아, 너무 저 하이하는 사람들한테 자꾸 지다 보니까 너무 짜증나.
아칸다 333님 별풍선 1개 조차냐?
아, 이번 판에 가시죠. 이번 판에. 저 하이라고 하는 분들이 진짜 잘해. 예, 진짜 열받는 게 인성질 하면서 잘하는 게 진짜 열받는 건데, 하필이면 또 뮤탈스크만 아니면 되는 빌드를 갔는데 또 뮤탈스크야. 아, 진짜 스트레스 받아. 내가 재수가 없는 건지 진짜 나쁜 사람들이 잘 되는 건지 보고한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기분이 너무 나쁘네요. 아, 막서치야 둘 다.
둘 다 막서치. 기분이 좋진 않네. 이티님 빌드 보고 연습하는데 생각보다 어렵다고. 어렵습니다. 이 게임 되게 어려워요. 스타크래프트 어려운 게임이에요. 어려우니까 재밌는 것도 있긴 있는데. 아, 뭐야. 아, 방금 때렸는데.
준 유님 후원 11,300원 조차냐? 나쁜 애들은 오래 못감 키읔.
아, 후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오래 못 간다고. 아, 그렇습니까? 아, 맨날 착한 사람들만 피해보고 사는 것 같아서 아, 너무 억울해. 요즘 따라 저런 경기가 많다 보니까 아, 너무 억울해요. 내 인성질하는 사람한테 자꾸 지니까. 예. 영상 밑에 가입이 뭐냐고?
이티 학교 도시락님 별풍선 1개 조차냐?
그게 뭐야?
X 승리.
나도 몰라요. 아니, 근데 그분들은 그 교도소에 갔다 와서 또 나보다 잘 살 거 아니야. 안 그래요, 여러분들? 나보다 잘 살 거 아니야, 결국에는. 나보다 부유하게 살 거 아니야. 안 그래요? 그건 그렇잖아. 그지? 왜 그래야 되냐고. 삶이 좀 이상하지 않나. 궁금해서 말해본 겁니다. 왜 그런 분들만 잘 될까? 하지만 다크글은 아닌 것 같고. 앞마당 해보고 대비를 해보자. 아, 가진 게 없어도 행복한데, 행복한 건 둘째치고 나쁜 사람들은 안 돼야 맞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으로 말한 겁니다. 나쁜 사람들은 망해야지. 예. 잘 되면 안 되지. 아무리 생각해도. 갑시다. 일단 앞마당 멀티 멀쩡 했고 캐논 지으면서 본진 쪽 들어가서 압박할게요. 어우, 됐다.
뭐야! 아이고 쌍. 그 둘 다 잡혔어? 에반데? 일단 다크를 막는 빌드긴 했는데 피해를 준 건 맞아요. 근데 나도 봐야 되겠다. 이거 되게 애매하네. 스톰까지 한참 남았는데. 빠빠바라바라빠빠 빠빠. 이거는 옵저버가 사냐면 앞으로 튀어나와가지고 빼느냐고
이티 학교도시락님 별풍선 1개 좋자냐?
666.
방금 뺀 거였죠. 나이스 나이스 들어왔고요. 리버까지 가려나? 확인. 막으면 되겠죠? 이제 리버를. 뭐 다크학군 같은 거 준비하기엔 많이 늦었기 때문에 리버를 막으면 될 것 같습니다.
길이 정해졌다.
나이스. 저 잡고 싶은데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해요? 잡아도 됩니까? 여기 있는데
그리 되리라. 같은 생각. 원하는
저게 리버를 간다면 너무 앞마당이 늦기 때문에 나 같으면 저거 올렸어도 리버 선택 안하고 차라리 템 계열로 가면서 추가 멀티 먹을 것 같거든요. 저라면. 상대방 어떻게 운영할지는 잘 모르니까 일단 상대방이 저를 빌드로 이기는 빌드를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다크로 피해를 받아가지고 상황이 좀 애매해진 건데 일단 상황을 한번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면적 들어오는 건 좀 힘들고 저는 게이트를 조금 더 늘려가지고, 그러니까 observer보다는 게이트를 조금 더 늘려서 싸우자라는 마인드로 한 번 더 싸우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는 거고요. 이 상대방 어떻게 나올지는 정말 모르기 때문에 봐야 될 것 같아. 동욱님 안녕하세요. 좋은 저녁이라고. 저녁 먹고 싶다. <laughs> 배고파 씨. 맨날 일요일마다 저녁을 못 먹는 것 같아.
오늘은 물론 제가 자가지고 못 먹은 거지만. 리버 맞다. 그럼 우리는 진짜 어렵지 않아요. 설레만 리버 개처맞아.
이티 학교 도시락님 별풍선 1개 좋잖냐? 그럼 먹방해주세요.
싫어요. 나는 먹방 싫어. 와, 깨고 잘 도망가네 아주. 어? 어, 열받아 씨발. 약올라. 어? 지랄하네. 오씨, 컨트롤 개 잘하네. 되게 못한다고 만만하게 생각을 했더니 이거 안 되는구만. 에헤, 가자! 하지만 유리한 건 맞죠. 예, 리버까지 또 죽었기 때문에 병력 싸움에서는 압도할 수 있는 그런 구도였고 유리한 건 맞았습니다.
이티 학교도시락님 별풍선 10개 좋잖냐? 이티 좋잖냐?
아, 끝났죠. 몰래 멀티가 있나?
이티 학교 도시락님 별풍선 1개 좋잖냐? 미션 성공.
미션 성공. 이긴 것 같은데? 호프로 시 하나 밝히자.
아 뭐야? 뭐야? 아 뭐야? 갑자기 내리는 게 어딨어? 멀티 없는데? 어 리버 컨트롤 개 잘하네. 아니 야! <laughs> 아니, 계열밖에 안해 진짜로. 사람을 왜 이렇게 잘해? 리버를 왜 이렇게 잘 쓰는 겁니까? 게임은 이겼는데 멘탈은 진 것 같아 이거. 와 약올라 씨. 절대 변수 없어.
카살베 템플라 구름에 응하
아 지려라.
카살베 템플라
설마 그렇게 scarab이 잘 터지진 않아 그지? 뭔데? 이걸 상대방이 버틴다고? 잘하는 건 알겠거든? 진짜 제가 너무 많이 유리해서 잘하던 뭐든 간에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, 저 리버 또 뽑았어요. 진짜 심한데. 아, 씨발 진짜.
아니 저씨. 아, 열받아. 너무 열받아. 내가 이겼는데 너무 열받아요. 아, 진짜 저 구타열발 저 미쳤나봐 저 인간. 비벼지는 건 아니겠지 이러다가. 아니 씨. 진짜 나만 왜. 와, 열받아. 진짜 잘한다 이분은. 뺏어 씨. 와, 취소됐어? 깨졌네? 열받네.
원하는 바를 말하라. 원하는 바를 말하라.
끝났어 이제. 셔틀 못 쓰죠? 이젠 끝났어. 이제 저 유통기한 끝났다고. 저놈의 저 셔틀 견제 이제.
자, 어떻게 하실 겁니까? 나를 더 화가 나게 한대. 너는 진짜 숨 막혀라. 너는 이제 나에게서. 아이 뭐야! 졌어? 아 진짜 씨발 너무 열받네. 아니 저 이제 끝났어, 이제 끝났어. 그만해, 이제 그만해. 적당히. 일로 오겠지 또? 무조건 뺏는다 다음에. 저기요, 해보세요. 씨. 해봐요 이제. 또 해봐. 씨. 한 번 더 해보시죠. 그 잘난 플레이로, 그 잘난 셔틀로 한 번 더 해보라고요. 오세요. <laughs> 내가 뺏어주지 이번엔. 들어와, 들어와. 내가 진짜 으아, 마인드 컨트롤로 널 뺏어주겠어. 와요 빨리. 와, 반대로 온 거 봐, 씨.
못하시겠지? <laughs> 이제 못하시겠죠? 이젠 나와야죠. 그렇죠. 안돼, 죽이면 안돼. 말려 죽여. 아, 제제. 예. 아, 근데 진짜 열받는다. 아, 무슨 뭐 셔틀 저렇게 잘 써. 얄미워 죽겠어 진짜.
아칸다 333님 별풍선 100개 좋잖냐? 승리 축하드려요 섹스 아드드.
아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섹스님. 아, 예. 와칸다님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식빵같이 생긴.